네, 안녕하세요. 한국디카시인협회 편집위원장인 천융희입니다. 오늘은 디카시인협회 집행위원장이신 최광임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어, 가을인데요. 어, 가을에 특별히 소감을 한마디 얘기해 주시면 오늘 인터뷰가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어, 지금 십일월인데요.
음,
어, 사람들이 십일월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단풍이 올해는 좀 늦게 들은 것 같은데, 어, 지금 단풍이 막 지고 있는 때이고, 어, 뭐 그런 때인데요.
네, 네,
쓸쓸하기도 하고, 뭐 일 년의 어떤 수확도 생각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시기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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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일월 달이 그 다음에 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심적으로는 조금 무겁고 뭐 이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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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선생님, 작년 말이 어떤가요? 한국 디카시인협회 및 부설 국경 없는 디카시인협회가 어, 발긴 대회를 마쳤고, 또 이어서 올 시월 달에는 어, 문덕수 문학관에서 제일회 봉, 어, 디카시 심포지엄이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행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먼저 한번 처음부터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어려운 점이 없었는지, 아마 이번 어, 디카시 심포지엄이 어, 디카시가 어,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그렇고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먼저 어, 저도 그 바로 제 직함을 말하기에 되게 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 운영위원장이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보니 집행위원장이라고 하고 그러는데요.
음, 음,
어, 사실 이제 그 김종회 교수님이 한국 디카 시인협회 회장이시고 또 뭐 부회장님들 계시고 그렇지만 이제 제가 집행위원장을 맡은 것은 당연히 어, 뭐냐면 그동안 디카시를 해왔기 때문에, 그리고 디카시에 대해서 잘 알고 일하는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고 나가, 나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저에게 집행위원장이라는 역할을 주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직은 디카시가 더 많이 정착이 돼야 되고 앞으로 또 해외로도 나아가야 되고 하기 때문에 어, 그동안 디카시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추진을 하는 일이 가장 좋겠다 싶어서 제가 하다 보니 뭐, 어, 이런 큰 직함을 맡아서 하는데요.
네, 음, 네, 음,
어, 어느 자리에서는 주관으로서 이야기를 하고 <laughs> 또 어느 자리에서는 어, 부대표로 이야기를 하고 또 어느 자리에서는 집행위원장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점 조금 더 양해를 해서 어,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은 국외를, 국내외를 대표하는 기관이 하나 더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한국 디카 시인협회 그리고 부설 국경 없는 디카 시회를 결성하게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아까 또 말씀하셨는데 시월에 이제 지난 시월에 어, 창립총회를 했습니다.
네. 음,
한국 디카 시인협회 창립총회를 겸해서 사실은 제일 회 이제 디카시 학술 심포지엄을 주최를 했는데요. 어, 그걸 하면서 당연히 어려웠던 점은 뭐였느냐면 지금 코비드 십구 팬데믹 상태지 않습니까?
네. 네, 말씀 중에 에, 혹시 이제 빠질까 싶어서 미리 얘기를 드리는데 어, 참여한 그 세미나를 참여하고 이끈 게 이제 비대면이었지만 영상을 보내온 분들이 또 굉장히 어, 굵직한 분들이 많으셔서 어, 어, 함께 참여한 독자들이 굉장히 이렇게 듣고 어, 좋은 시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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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분들이 참여했는지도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 예. 그 이제 어, 발제와 토론과 그 다음에 종합 토론 이렇게 있었는데요.
네.
그 발제에는 뭐 이승하 시인, 이재복 평론가, 그리고 오웅진 평론가 이런 분들이 이제 참여를 해주셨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토론자로는 뭐 이해, 이재훈 시인, 그 다음에 어, 차민기 평론가, 김혜영 평, 어, 시인 겸 평론가 이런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전부 다 온라인으로 이제 그 세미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종합토론에서는 사실은 이제 뭐 유성호 선생님이라든가 또, 어, 오봉옥 교수님이라든가 또 누구였더라. 그 많은 그 평론가와 시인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실은 문단에서도 그렇고 성함만 대면 다 아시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어, 그 디카시에 관한 어떤 방향성, 그 다음에 가능성, 그 다음에 좀 이제 보완해야 될 점, 이런 점들을 이제 개념을 보시고 또 짚어주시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참여해 주신 것만으로도 사실은 이제 디카시의 어떤 확장성, 그 다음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 아, 또 사-, 분야의 사람들이 많이 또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어떤 한 분야, 어떤 한 사람들만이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어, 다양한 분야의 이제 시인, 평론가 뭐 이런 분들이 사실은 참여를 해주셨기 때문에, 어, 문학은 다 같이 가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아마 더 많은 그 확산도 지지도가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어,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디카시인협회 어쨌든 집행위원장으로 이렇게 어, 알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 모든 행사를 전체적으로 총괄하게 될 텐데요. 실질적으로 어, 업무를 위해서 구상하고 있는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집행위원장이라고 해서 구상한 것은 특별히 아마 이제 출범을 지난 시월에 했으니, 그 다음에 회장님하고, 그 다음에 국경 없는 디카시회 또 대표님하고, 어, 저하고 또 상의를 해서 나가야 되겠죠.
네,
그런데, 음, 안으로는 사실은 시인들의 디카 시인회에 가입 이제 신청을 받아야 될 것이고요. 그다음에 그런 절차도 밟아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어, 해외의 또 디카 시인들의 확장을 위해서, 창작을 위해서 사실은 온라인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용해서 어, 뭐라 할까요?
네,
문화 컨텐츠를 소개하고 이런 부분들을 병행해 가야 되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저도 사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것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아직 뭐 미답 상태에 있기도 하고 그런데요. 어, 가장 큰 가닥은 어, 한국 디카시 시인협회 회장님이 잡아주실 것이고, 그 다음에 저는 그의 보조를 해서 음, 제가 집행을 해가는, 추진해 나가는 이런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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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